전세 얘기에 대한 것도 목소리가 꽤나 커요.
네. 네.
그 이제 하락의 관점에서 굉장히 이 역전세가 매매가도 끌어잡아 내릴 것이고 굉장히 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어떻게 큰가요? 네. 네네네. 2025년부터 이게 그 분양 공급 물량이 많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건설사들 다 지금 안 짓고 있고, 그다음에 GS 사태 터지고 하니까 지금 다 몸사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025년부터는 사실 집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오히려 또 그때 되면 또 가격이 어떻게 될지 저는 사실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지금보다 더 가격이 훨씬 많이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감안해서, 그러니까 그 원희룡 장관도, 국토교통부 원희룡 장관도 부랴부랴 이제 그거에 대한 대책 마련을 하자고 뭐 그런 기사도 떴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그런 같은 맥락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잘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세가 지금 <clears throat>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에서도 전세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역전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역전세가 나지는 않을 거다. 예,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송파 헬리오시티도 전세 가격이 6억까지 떨어졌지만 최근에 10억 5천만 원까지 거의 뭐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그렇게 전세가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게 우려했던 역전세 난 때문에 집값을 하락할 거다, 올 하반기로 갈수록 이런 예측들은 사실과는 좀 거리가 있지 않겠냐. 저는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예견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찻잔 속의 태풍이다. 이게 또 우리가 너무 그렇게 걱정하는 것들은 사실은 현실로 일어나지는 않는다. 왜냐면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미래가 바뀌는 거라고. 근데 우리가 정말 우려해야 될 건 뭐냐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때 어떤 사건이 터지니 그게 정말 무서운 거지. 우리가 이미 다 예상을 하고 그렇게 걱정하는 것들은 사실 현실에서는 나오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물다. 제가 그런 말씀도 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지금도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역전세 역전세 하니까 사람들이 뭔가 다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거기다 대출도 좀 완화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역전세가 안 나고 오히려 전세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는 형국이라는 거죠.
근데 금리는 아직 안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금리도 이게 우리가 그 금리 문제도 예전에, 그러니까 제가 처음 투자 2004년도만 하더라도 금리가 6, 7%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가에서도 부동산 투자를 하신 분들이 있었고, 저도 그 안에 포함이 됐었다는 얘기죠.
그때 어떻게 하셨어요? 이자가 7%면
근데도 예전에는 그게 한 8, 9%였거든요. 2002년, 그 2099년 뭐 이럴 때는. 그러니까 예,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거의 P2P인데요?
그러니까 그런 거 봤을 때 또 그 전 사람들은 그냥 견딜만 했던 거예요. 그 정도 금리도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금리가 지금 한 5, 6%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도 사람들이 이제 느끼는 게 내성이 생긴 거예요. 나름 내성이 생겨서 전에는 1, 2% 하다가 어우, 이거 뭐 엄청나네 하지만 지금 또 내성이 생겨서 그 정도 금리도 이제 좀 받아들이는 입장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제가 투자 초창기 시절 때도 금리가 만만치 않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때도 투자하고 돈을 벌려고 했던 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봤을 때 지금 금리는 물론 높긴 하지만 전보다 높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게 투자 시장에 정말 큰 폭으로 영향을 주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이런 건 있어요. 뭐냐면 금리가 상방이 어딘지 예측이 안 되면 그땐 불안하죠. 이게 뭐 10% 갈지 15% 갈지 뭐 이렇게 갈지 두렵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상방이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미국 FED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그 상방에서 더 이상 이제 동결이나 동결 쪽으로 좀 초점 맞고 올려도 여기서 추가로 조금만 더 올리겠다 이런 뉘앙스지, 여기서 막 갑자기 뭐 더 3, 4% 올리겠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미국 물가가 지금 잡히고 있는 추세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방은 정해져 있다. 그리고 그럼 여기서 유지가 될 거냐 하락으로 갈 거냐 이런 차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사람들도 아, 여기까지가 이제 고점이구나, 한계구나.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는 동결이 되거나 떨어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금리도 크게 부동산에 영향을 덜 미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제 견해는. 네.
여러 가지 호재를 평가하실 때 질문이 좋네요.
네.
어떤 기준으로 좋은 호재, 어떤 기준으로 덜 좋은 호재를 구분하십니까?
글쎄요.
호재 등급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이것도 한번 제 생각을 해볼게요. 요번에 그 실예를 들어서 삼성역 요번에 그 신분당선이 무산이 됐어요. 그럼 사실 그건 호재가 아니라 악재지 않습니까? 근데 다음 뉴스가 뭐냐면 아파트 가격이 3억대 마이너스로 급매가 났다. 이런 기사가 많이 떴어요. 그러면 오히려 그건 제가 볼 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악재로 인해서 갑자기 급매로, 그러니까 10억 하던 게 갑자기 7억의 물건이 나왔으면 3억이란. 근데 그 악재가 과연 이 마이너스 30%의 가치를 하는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뭐 떨어져도 한 10% 정도지 그게 만약 30%의 가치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면 저 같으면 오히려 그거를 기회 삼아서 그런 7억대 떨어진 매물을 잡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뉴스에 따라서 이게 호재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이거는 악재다, 이거는 호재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좀 약간 그 사고의 유연성을 가지고, 아, 이럴 때는 이게 호재지만 이럴 때는 또 악재가 될 수 있고, 이런 게 악재가 되지만 또 이런 게 호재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거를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한 번에 말로 표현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맥락을 좀 잘 이해해 보시면 어떠실까. 그러니까 따로 그런 기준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기준이 있으면 명확한 이게 유연한 사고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명확한 본인만의 어떤 기준들이 기본적인 기준들은 있어야겠지만 그런 기준들은 다 책에 다 나와 있는 거니까 그건 참고하셔서 이제 그런 건 만드셔야 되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다 전략은 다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는 거죠.
빅데이터 사이트에 들어가면 수요 공급 아파트 수요 빨간 줄 탁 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0.05?
그렇게 일괄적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뭐 어떤 사례가 됐든지 간에 투자할 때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인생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여러분? 어떤 하나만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 다각적으로 그 사람을 보고 평가하는 거지.
예.
어떤 하나만 갖고 이 사람은 이러니까 이렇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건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좀 다각적으로 좀 사고하는 능력을 좀 키워야 되지 않겠나는 게 제 생각인 거죠.
예. 서울 직주 근접 가능한, 그 다음에 역세권, 아파텔이나 다세대 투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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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다세대 투자는 저는 정말 그 반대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다세대 투자는 일단 땡이고요. 그 다음에 <laughs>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아파트 오른 아파트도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가격이 이제 맞으면 아파트 하는 게 좋긴 하지만 뭐 대안으로서 아파트 정도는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
대신에 좀 저평가된 데 위주로 해야겠죠.
아파텔도 왜 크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
원룸, 투룸, 쓰리룸.
그렇죠. 근데 이왕이면 이제 아파트라는 거는 이제 투룸, 쓰리룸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내가 실거주도 좀 가능하고 또 역세권 편리하게 하니까. 그리고 아파트에도 오른 게는 꽤 있어요. 뭐 삼성 쪽 아파트도 많이 올랐고요. 또 어디야, 뭐 미사 쪽에 아파트도 좀 많이 올랐거든요. 이제 그런 거 봤을 때 아파트도 잘만 사면 나쁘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재개발, 개발이 안 됐을 경우에 좀 많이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세대는 하지 말라고. 그렇게 다세대랑 또 지역주택조합이랑 이런 거 있잖아요. 또 기획부동산 뭐 이런 거, 쇼핑몰 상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데 5가지 있는데 어쨌든 요거 책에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 책에 있을 거예요 아마. 예. 투자를 할 거면 오히려 저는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가 더 나을 것 같다는 게 제 견해인 거죠. 차라리. 왜냐면 수도권 아파트 해봤자 그렇게 큰 돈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적은 돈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수도권 아파트, 그러니까 아까 말씀이 송파권에 다세대를 살 거냐, 수도권의 아파트를 살 거냐, 뭐 어떤 전문가들은 무조건 그래도 서울이다 해서 다세대를 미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그건 아니고 수도권의 아파트를 이제 대단지 아파트를 추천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근데 이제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3, 4년 전에 그 컨셉을 저는 여전히 수도권의 아파트였잖아요. 근데 만약에 3, 4년 전에 수도권 아파트 샀으면 그래도 꽤 많이 올랐을 거예요, 지금. 근데 다세대 샀으면 하나도 안 올랐거든요. 거의 안 올랐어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물론 올랐어도 아파트만큼 덜 올랐을 거예요. 왜냐면 수도권 아파트도 오른 데는 꽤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오히려 이런 게 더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죠.
적은 돈의 기준이 얼마입니까?
한 5천에서 1억이면 가능하죠. 5천에서 1억. 근데 다세대도 요새 그거보다 더 돈 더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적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이거 또 10억짜리 컨설팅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그거 말씀드릴게요.
아, 예, 그게 뭐죠?
최근에 이제 저한테 이제 상담을 오셨던 분이 <clears throat> 이분은 이제 건물 투자로 한 몇십억을 버신 거예요. 최근 한 5, 6년간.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저보다 더 고수시더라고요. 건물 투자로만 최근 몇 년간 꽤 많이 버셨더라고요. 이제. 근데 이제 이분이 왜 왔냐면, 이제 자기 이제 아파트 쪽은 잘 모르겠다고 이제 저한테 좀 상담 좀 받고 싶다고 해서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회원가입 하시고 이제 저랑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최근에 근데 이분이 굉장히 이게 빨라요. 예, 투자감이. 왜냐면 투자를 굉장히 오래 하셨고 이제 경험도 많다 하니까 제가 한마디 하면 바로 쫙 이게 얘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추천해준 지역에 이제 어딘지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김포 뭐 삼송 이런 데는 아니고, 예, 그걸 막 이렇게 보시더니, 근데 이분이 보니까 이 본인이 그 본인의 가족들을 다 키워주더라고요. 조카들 거까지. 조카들. 그 조카 되고 싶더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조카 5명을 쫙 해가지고 집을 한 채씩 사주겠다는 거예요. 그 조카들이 이제 해서 집 한 채 사주는데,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돈이 하나도 안 들어요. 돈이 하나도 안 들어요. 대출이 무주택자니까 풀로 나오는 거예요, 풀로. 그리고 월세 세팅하니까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렇게 5채를 명의로 탁탁탁탁탁 사주면 끝인 건데 돈은 제로. 돈 제로 안 들 것 같아요. 월세 세팅하면 되는 거고. 근데 제가 볼 때 여기에 제가 볼 때 한 2년 있으면 한 2억 정도씩 오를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좀 이게 약간 느껴지거든요. 보이거든요. 근데 똑같은 얘기예요. 한 2억 정도 보고 있다고 자기도. 근데 2억이면 5채면 얼마예요? 10억이잖아요. 10억. 근데 거기다가 다 개인 명의이기 때문에 다 비과세예요. 조카들이. 그러면 그냥 10억을 2년 있다 버는 거예요. 2년 만에. 생각만으로.
<laughs> 10억짜리 컨설팅이 결국에 본인 얘기였네요?
예, 그렇죠.
아, 내가 10억을 벌게 해줬다.
<laughs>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다는 거죠.
<laughs>
<laughs> 그렇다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했는데 이런 거 보니까 참 그런 거 보면 사실 이게 10억이라는 돈이 엄청 큰 돈이고 엄청 벌기 힘들잖아요. 엄청 사실 힘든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우리가 또 관점을 달리 하면은, 저는 이제 그런 경험도 많이 있었고 있으니까 관점을 달리하고 아이디어만 좀 좋으면 사실 이런 것도 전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잖아요. 아니, 투자를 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투자를 안 해보시거나 모르신 분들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근데 이분도 참 대단한 게, 배포가 대단한 게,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반신반의 하잖아요. 근데 이제 투자를 많이 해봤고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또 쫙 사더라고요, 이렇게.
아, 그러면 지금 진행이 어디까지 있는, 5개, 아, 그럼 이제 또 2개 매수 예정이고.
5개를. 예. 지금 세 채까지. 예, 두 채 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일대 또 소문이 나가지고 이게 부동산 막 여러 군데 하다 보니까 <laughs> 이게 하니까 호가 올라왔어요.
<laughs> 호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고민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통화한 거예요. 이제 이게 호가가 한 2, 3천 올랐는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서 일단은 좀 잠깐 대기하자고. 이렇게. 근데 그거 하려면 이렇게 살살 해요. 살살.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그걸 놓치신 거지.
아.
예, 막 이제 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이게 분신술이 돼가지고 <laughs> 혼자가 이제 여러 명이 돼서 전화를 하니까 이제 집주인들 놀래고 이러니까 이제 호가를 이제 올려.
그쵸. 여기 물 들어오나 비어 이러면서 한 명인데.
맞아. 한 명인데. 그래서 이제 3명까지 지금 현재. 예, 나머지 2명은 이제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역세권이고 20년 넘은 구축, 재건축 가능성이 없는 아파트는 사는 게 좋을까요?
네.
딸이 결혼하는데 신혼집 마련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사도 될까요? 딸이랑 사위가 집을 그걸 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는 이제 실거주를 하셔서 전세나 월세 사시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하면 어떠실까?
월세 추천드립니다.
네네, 월세 하시고, 왜냐면은, 아니, 재건축 가능성 없는 아파트를 왜 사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실거주 만족이 되면 그냥 월세 사시면 되죠. 그리고 그 돈으로 다른 데 사시면 된다. 저는 투자랑 거주를 분리하시면 된다. 굳이 고민하시지 마시고. 그게 정답 아닌가요?